학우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콜사인 디케이비에스입니다. 지금부터 공정한 소통의 중심 디케이비에스에서 보내드리는 시월 육일 아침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햇살 아래 그대와.
아침은 날 기다려주지 않는 거요. 아하. 창밖에 내가 날 기다리고 있어요.
오늘도 어김없이 수요일 아침이 찾아왔습니다. 늘 같은 시간에 여러분을 찾아오지만 저는 매번 새로운 마음을 가지고 오곤 하는데요. 이번 주는 여러분이 그 어느 때보다 행복한 아침을 맞이하길 바라는 제 마음을 전하고 싶네요. 안녕하세요. 저는 시월 육일 햇살 아래 그대와의 진행을 맡은 임혜원입니다.
With you, my love, I need your love every day. 꿈처럼 다가온 그대의 따뜻한 속삭임도.
우리는 보통 시간이라는 개념을 생각할 때 이렇게 생각합니다. 우리의 등 뒤로 멀리 사라져가는 것이 과거이고 우리가 서 있는 위치에 앞으로 다가오고 있는 것이 미래라고 말이죠. 하지만 고대 그리스인들은 우리가 생각하는 시간의 개념과는 정반대로 우리의 눈앞에서 멀어져가는 것이 과거이고 등 뒤에서 다가오는 것이 미래라고 생각했어요.
Telling stories of a young love going down in fifty-six off in the Egyptian peninsula. She Lapu Lapu, Barbados cooler, a dead man's bones, a drippy-eyed goon. There she was, there she was.
등 뒤에서 사라지는 과거와 우리의 눈앞에서 사라지는 과거에는 생각의 차이가 있습니다. 과거는 잊혀지는 것이 아니라 눈앞에서 멀어져 가는 것이죠. 과거를 잊고 싶어 애쓸수록 더 선명하게 기억되는 것도 그 이유입니다. 미래도 마찬가지인데요. 미래는 우리의 등 뒤에서 오기 때문에 미래가 언제 다가왔는지도 모르며 누구도 자신의 미래를 알 수 없죠.
And the smoke filled up the room. There's only lonely hearts in a lonely casino. She filled the cup up with the nickels as they fell. He said he shot a man dead just outside of Reno. He was Danzo como Gonzo on a trip to Tijuana. Had the venom of a rattlesnake on the night of the iguana.
우리 앞에 과거가 있고 우리의 뒤에 미래가 있다고 생각해 봅시다. 과거의 기억은 언제든지 서랍 속에서 꺼내 선명하게 볼 수도 있고 다가올 미래는 묵묵히 등 뒤에서 우리를 밀어주고 독려해 줄 것입니다. 이러한 고대 그리스인 지혜를 알고 나니 시간을 어떻게 대해야 할지 갈피가 잡히기도 하네요. 그럼 저는 노래 한 곡 듣고 뉴스 브리핑으로 돌아올게요.
From across the room. Ooh, she was dancing at the Blue Lagoon.
뉴스 브리핑. 오늘의 주요 소식입니다. 교육부가 대학 내 대면 활동을 확대하겠다는 방침을 밝혔습니다. 제주 해상에서 불법 조업을 하던 중국 어선 한 척이 체포됐습니다. 국내 주요 우유업계들이 잇따라 제품 가격을 인상하는 추세입니다. 빌린 돈을 갚지 않았다는 이유로 후배를 집단 폭행한 십 대들이 경찰에 붙잡혔습니다. 중국의 한국 콘텐츠 불법 유통이 기승을 부리고 있습니다. 교육부가 대학 내 대면 활동을 확대하겠다는 방침을 밝혔습니다. 유은혜 부총리 겸 교육부 장관은 지난 교육부 국정감사에서 전 국민 칠십 퍼센트가 백신 일 차 접종을 완료함에 따라 대학 내 대면 활동을 확대해 나갈 예정이라며 대학생들의 원활한 백신 접종을 지원하고 행정안전부의 희망 근로지원 사업을 통해 약 이천백 명의 대학 내 방역 인력 배치를 추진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제주 해상에서 불법 조업을 하던 중국 어선 한 척이 체포됐습니다. 지난달 이십구일 오후 다섯 시 이십 분경 선박 자동 식별 장치를 켜지 않은 채 허가 없이 조업 활동을 벌인 혐의입니다. 이와 함께 해경의 정선명령에 불응했으며 해경이 접근하자 투망 중인 그물을 자르고 도주한 혐의도 있습니다. 서귀포 해양경찰서는 경제수역 어업주권법 위한, 위반 협의, 혐의로 선원들을 조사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국내 주요 우유업계들이 잇따라 제품 가격을 인상하는 추세입니다. 서울우유는 지난달부터 우유값을 오 점 사 퍼센트 인상했고 남양유업은 십사일부터 평균 사 점 구 퍼센트를, 빙그레는 이달 중순부터 바나나맛 우유 칠 점 일 퍼센트, 요플레 오리지널의 가격을 육 점 사 퍼센트 인상할 예정입니다. 업계 관계자는 원유 가격 및 생산비가 전반적으로 증가했다며 인상 배경을 설명했습니다. 빌린 돈을 갚지 않았다는 이유로 후배를 집단 폭행한 십 대들이 경찰에 붙잡혔습니다. 지난달 오일 김제시 한 천변에서 A군 등 네 명은 만 오천 원을 갚지 않았다는 이유로 B군을 네 시간 동안 폭행했으며 이를 촬영하고 신체 일부를 담뱃불로 지졌습니다. 이에 B군은 얼굴이 함몰되고 꼬리뼈가 부러지는 중상을 입었습니다. 경찰은 범행 경위와 동기 등에 대한 조사를 마치고 이들을 검찰에 송치할 예정입니다. 중국의 한국 콘텐츠 불법 유통이 기승을 부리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디피와 오징어 게임 등이 중국에서 지속적으로 불법 유통됐습니다. 이는 중국에서 넷플릭스가 정식으로 서비스되지 않고 있으며 한한령으로 한국 콘텐츠의 방영이 금지되고 있기 때문으로 보입니다. 이에 한국저작권보호원은 국내 모니터링단을 비롯해 저작권 해외 사무소를 운영하며 상시 침해 대응 체계를 운영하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국산 아이피 콘텐츠 불법 유통 적발 건수 현황에 따르면 중국이 팔만 오천여 건으로 세계 일 위를 차지했는데요. 적발 건수만 따진 통계라는 점을 감안하면 실제 유통 건수는 수배 이상으로 추정됩니다. 한국산 콘텐츠가 세계의 사랑을 받으며 한편으론 불법 유통 문제가 심각해지고 있죠. 이에 문체부의 관련 보호 대책 마련이 시급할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의 날씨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최저기온은 십팔 도, 최고기온은 이십이 도입니다. 오전과 오후 모두 약간은 흐린 날씨가 지속될 것으로 보이며 외출 시 접이식 우산을 챙기시는 게 좋겠습니다. 이상 날씨 정보였습니다. 그럼 전 제이미 리델의 Another Day와 로고송 듣고 시와 함께하는 상쾌한 마음의 산책, 아침의 시 한 편으로 돌아올게요.
Another day, another way for me to open up to you.
오늘 하루도 힘을 내요. 오늘 하루도 수고했어요. 하루의 시작과 끝을 함께하는 우리의 목소리를 들어봐요. 디케이비에스 신속한 정보를 전할게요. 디케이비에스 누구보다 정확하게 디케이비에스 공정은 걱정하지 마요. 모두와 함께해 우린 디케이비에스.
잠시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단국대학교 교육방송국에서 제사십삼 기 수습국원을 모집합니다. 모집 분야는 제작기획부, 아나운서부, 영상기술부이며 이일 학번 신입생이라면 누구나 지원 가능합니다. 지원기간은 시월 십일까지입니다. 지원을 희망하시는 분은 카카오톡 플러스 친구 천안 디케이비에스로 문의하시거나 학생회관 이백칠 다시 일 호로 방문해 주시길 바랍니다. 신입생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아침에 문득 눈을 떠보니 낯설게 보이는 모든 게 내 주위에
아침에 시 한 편.
일어나 다시 살펴보았더니 오래된 내 작은 방 어젯밤 꿈에 나는 보았지.
모비딕을 쓴 허먼 멜빌은 이런 말을 남긴 적이 있습니다. 시는 인류의 모국어라고요. 지구 반대편에 있는 사람과도 시로써 대화할 수 있고 보이거나 들리지 않아도 시를 통해 서로를 느낄 수 있습니다. 시를 사랑할 수 있다는 건 마음속에 사랑이 있다는 증거라네요. 그런 소중한 시 한 편을 매주 수요일 아침마다 여러분에게 보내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시와 함께하는 마음의 산책, 아침의 시 한 편의 임혜원입니다.
타노스 바라보면서 웃음이 아닌 다른 건 모두 잊은 채 아무 생각 없이 앉아있어.
널 만날 생각에 어젯밤에 잠을 설쳤어. 설레는 맘은 어쩔 줄 모르고
아직 해가 중천에도 안 뜬 아침이라 이런 얘기를 하기엔 이른 것 같기도 한데요. 저는 하루의 시간 중에 저녁 시간을 가장 좋아합니다. 아침과 점심에 할 일을 모두 끝내두고 평온한 마음으로 맞이할 저녁이 기다려지죠. 그래서 오늘 아침의 시 한 편에서는 저녁 일곱 시라는 엄원태 시인의 시를 읽어드릴게요.
벚꽃이 지기 전에 네 손을 잡고 싶어. 지금 나 너에게 다가가도 될까? 오늘 이따 저녁에 뭐해? 카페 영화 뭐든 어때? 너와 하는 모든 것이 행복해. 오늘 많은 시간.
본인이 보고 있을 것 같으면서.
비디오 가게에 가고
저녁 일곱 시, 엄원태. 저녁의 창문들은 제 겨드랑이를 지나간 바람이나 이마 위로 흘러간 구름들을 생각하느라 골똘하고 고요하다. 나도 하루 종일 어떤 생각이란 것에 매달린 셈이다. 한동안 뜨겁게 나를 지나간 끝내 내 것 아니었던 사랑에 대해서라면 할 말이 그리 많지 않다.
슈퍼에서 우유 사고 버스 정류장 앞에서 음, 살까 말까 망설이는 나를 조용히.
이 푸른 저녁 공기는 어떤 위안의 말도 전해준 바 없지만 나는 이미 충분히 위로받은 것이다. 뒤늦게 집으로 돌아가는 흰 죽지새에 쭉 경련하듯 뻗은 다리의 헛된 결기를 보면 안다. 저녁 일곱 시, 하루가 얼마 남지 않았다는 건 벌겋게 타오르던 노을이 쇠진해져 어둠에 사그라지는 것만 봐도 안다. 마지막 내 눈빛이 그러하였다.
너를 만나면 왜 자꾸 혼자라도 왠지 기분이 좋아.
저는 이 저녁 일곱 시라는 시의 구절 중에 저녁의 성격이 골똘하고 고요하다는 표현이 재밌더라고요. 활기차고 바쁘게 지나간 아침과 정오의 시간들을 되새겨보느라 저녁에는 다들 차분해질 때가 있잖아요. 생각해보면 하루 동안 뜨겁게 살다가 미지근하게 식는 시간이 바로 저녁이 아닐까 싶습니다.
바람 소리에 맞춰 춤을 춰. 아, 이 길의 끝에 네가 있어줬으면 해. 아, 돌아온 내게
이 푸른 저녁 공기는 어떤 위안의 말도 전해준 바 없지만 나는 이미 충분히 위로받은 것이다. 맞아요. 가끔은 그럴 때가 있죠. 힘내라는 누군가의 응원보다 선선한 저녁의 공기, 호수 위에 녹아드는 햇빛을 바라보는 것이 더 위로가 될 때, 그런 저녁의 풍경들을 보고 있으면 자연스레 마음이 치유되는 느낌입니다.
떠올랐어 문득 우리들의 모습. 어릴 때.
요즘 너는 어때? 이렇게도 그리운데 우린 쉽게 만나지지 않았을까? 아, 이 길의 끝에 네가 있어.
지금은 아침이라 아직은 하루의 시간 중 첫 지점에 서 있을 텐데요. 오늘 하루도 열정적으로 보내시다가 지친 마음은 노을과 함께 태워버리셨으면 좋겠습니다. 다가올 디케이비에스의 저녁 방송과 함께 저녁의 풍경을 만끽하시는 것도 조심스레 추천드려봅니다.
수많은 교차로 속에서 너와 나 모른 채 스쳐간 것은
멀리 노을이 질 때면 괜히 궁금해하다가도 한참 바쁘겠지 하고는 웃어. 끝나면 전화할게.
오늘 아침에 시 한 편에서는 엄원태 시인의 저녁 일곱 시라는 시를 들려드렸습니다. 오늘 낭독해드린 시가 여러분의 마음에 잘 도착했으면 좋겠네요. 그럼 마지막으로 아이유의 모던 타임즈 틀어드리겠습니다. 저는 이 주간의 중간고사 휴방기간 뒤에 더 따뜻한 시와 함께 돌아올게요. 오늘도 편안한 하루 보내세요. 안녕!
끝 어디쯤에 한 장씩 쌓인 우리가 있어. I just wonder baby, 서투른 표현이라도 난 좋아. 집에 갈 때까지 전화할까?
유쾌한 걸음 새까만 코수염 어딜 바삐 가나 또 뭔 일이.
참의 소리, 공정의 소리. 여기는 단국대학교 교육방송국입니다. 지금까지 연출 이채린, 방주원, 기술 김혜원, 진행 임혜원, 제작의 디케이비에스였습니다.